우와! 우와! <laughs> 또 해봐. 또 해봐. 진유가 한번 해보세요. 진유 왕자님 해보세요. 자. 우와! 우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또! 우리 진유가 한번 해보세요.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 갖고 있을게요. 진유가 해보세요. 음. 어, 자. 슝! 어디로 갈까요? 우와! 어, 우와! 오이, 오이, 오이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응.
오이, 오이, 오이. 할머니 이런 거 잘, 소리 잘 내. 물개 소리 잘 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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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이런 거 잘 내.
막, 아! 이런 거 좋아해.
우와! 우와! 어디로 갈까요? 우와!
너는
우와, 우와. 이제 해보세요. 입으로 갖고 가지 말고. 여기, 여기로 나와서 한번 해보세요. 우와! 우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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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슝! 우와! 아! <laughs> 와! 되게 좋다. 그치? 되게 좋지?
아니, 그 입 가지.
어. 뭘 물어, 뭘 물어.
<laughs>
고! <laughs> 우와! 오이? 오, 우와! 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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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봅시다. 아유, 바쁘네요.
<laughs>
밖에 보랴. <laughs> 내 땅도 잘 있나 보랴. 어, 내 공도 잘 있나 보랴.
아, 아,
아유, 바쁘시네요. 천부장님. 응? 자,
머리 갖다 대봐.
머리 갖다 대버려.
열매야, 엄, 할머니.
지금, 지금 내 땅들 잘 있나, 잘 개발되고 있나 보시느라고.
<laughs> 머리 갖다 대봐.
그죠?
안녕하세요.
바쁘시죠? 바쁘시죠?
<laughs>
<laughs> 자, 잘 개발되고 있어요. 네.
안녕.
안녕, 안녕. 진유 안녕.
안녕.
오이? 와! 오! 와! <laughs>